네! 양궁은 TV로 봐도 돼요. 맞아요. 김병오 선수 화이팅! 화이팅!
네, 일단은 우리가 이제 충북 청주를 연고로 하는 프로축구 팀이기 때문에 우리 청주시청 소속인 홍승진 감독 그리고 김우진 선수를 응원하기 위해서 왔고요.
시장님께서도 왜 이렇게 유니폼 입은 사람이 많지 하시더라고요.
<laughs> 예.
선수가 온다 그러니까 아 하시던데 시장님 좋아하시면 또 저희도 더 좋고 그런 게 있겠죠.
예. 아, 그럼요. 이게 이제 어떤 대표적인 스포츠가 하나 좀 성장을 해서 다른 스포츠들도 좀 이끌어 가서 견인 역할을 해주는 것들이 사실 지자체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스포츠의 한 번 맛을 보면 시청에 계신 분들이나 도청에 계신 분들도 스포츠가 어떤 역할을 하고 얼마나 대단한 결집을 할 수 있는지를 한 번만 느끼시면은 아마 그 다음부터는 매력에 빠지실 거기 때문에 저희도 그런 매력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계속 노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우, 저 사람들은 얼마나 더울까, 그지? 왜 옛날처럼 렌즈 깨는 사람은 한 명도 안 나올까? 우리 때 렌즈 깬 사람 있었잖아. 과녁을 정중앙 맞춰갖고.
아, 렌즈 깨.
우리나라 애들이 진짜?
우리나라 애들이 하도 깨먹어갖고 안 하는 카메라가 원래 그 정중앙에 카메라가 있었어.
뭐가?
저쪽에서 화살이 이렇게 날라오는 게 딱 보였거든.
아.
저도 카메라 있었으면 깨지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그러네, 그지? 우와.
네, 요거 끝나고 바로 결승전이니까 잠깐 쉬었다가 다시 들어가세요.
기차 시간 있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 차 가지고 왔는데 나는 이제 먼 길 가는데 혹시 피곤해가지고 졸릴까봐 밤늦게 운전하다가 또 저기 할까봐.
아,
그래도 김병오 선수가 다 끝까지 응원하고 간다고 하니까 고마워요.
네.
<laughs>
할 수 있다, 우재! 할 수 있다, 우재! 위대한 정주의 역사에 지금 우리가 함께 직접의 깃발을 높이자. 청주 영원하라.
네, 고생하셨습니다.
이번에 오셔가지고 시장님도 엄청 많은 거를 느끼고 가신 것 같은데 우리 서포터즈가 아, 이렇게 대단하구나, 훌륭하구나.
맞아요.
예.
시장님 계속 웃으시더라고요.
예, 아니 계속 응원하는 거 보시고 또 거기다 또 사진 찍어줄까요? 네. 서울 바로 가야 되잖아요.
가야죠.
팬들이랑 같이 반대 입장에서 응원해 보시니까 기분이 좀 어떠셨어요?
너무 좋았고 그런 것 같아요. 경기장에서 항상 느꼈을 때 결과 좋지 않을 때도 있었는데 끝까지 그 운동장에 남아서 이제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도 그런 힘을 좀 느꼈는데, 저 또한 마찬가지로 저희 충주 시민과 팬들과 같이 김우진 선수 결승전까지 종료되는 순간까지도 저희 응원했기 때문에 아마 그 기운이, 좋은 기운이 뭐 김우진 선수한테 전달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네.